마르쿠스 툴리우스 키케로. 그는 기원전 106년에 태어나 기원전 43년에 생을 마감한 고대 로마의 인물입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연설가 중 한 명이자 뛰어난 작가였으며 로마 공화정을 이끈 정치가였고 로마 철학의 기틀을 닦은 철학자였습니다. 키케로는 그리스 세계에 머물러 있던 깊고 풍부한 철학적 유산을 로마 사회에 체계적으로 소개하는 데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그리스 철학을 라틴어로 번역하고 해설함으로써 서양 지성사에 거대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키케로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학자의 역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굳게 믿었던 공화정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신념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바친 실천하는 지식인의 전형이었습니다. 그의 삶과 그의 사상은 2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정치, 법, 그리고 윤리학 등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 걸쳐 깊은 영감과 소중한 교훈을 끊임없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키케로가 남긴 가르침의 핵심은 이성과 자연법에 기반을 둔 정의로운 국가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개개인은 비르투스라 불리는 덕과 후마니타스로 일컬어지는 인간다움을 실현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공적인 의무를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생각은 단순히 책상 위에서 이루어진 이론적인 탐구의 결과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로마 공화정이 극심한 혼란 속에서 무너져가던 시대적 위기 속에서 어떻게든 국가를 바로 세우고 가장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정립하려 했던 그의 치열한 고뇌가 낳은 산물이었습니다. 키케로가 활동하던 시대의 로마는 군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는 이미 지중해 세계를 제패한 최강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철학을 포함한 지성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그리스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로마 귀족 계층은 교양의 일환으로 그리스어를 구사하고 그리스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로마의 언어인 라틴어로 체계화하고 로마가 처한 현실적인 문제에 맞게 재해석하려는 노력은 매우 부족했습니다. 키케로는 바로 이 지점에서 로마 지성사의 거대한 전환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플라톤이 세운 아카데미아 학파의 사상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끈 소유학파의 이론, 그리고 특히 스토아 학파의 철학을 깊이 있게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대한 지식들을 라틴어라는 새로운 그릇에 정성스럽게 담아내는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특정 학파의 사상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각 학파가 가진 장점들을 비판적으로 수용하여 로마의 현실적인 상황에 가장 적합하고 유용한 철학을 새롭게 구축하려는 절충주의적 태도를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국가와 법에 관한 문제를 다룰 때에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이상 국가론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윤리와 삶의 태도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는 스토아 학파의 가르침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스토아 학파가 강조했던 로고스, 즉 이성과 피시스, 즉 자연이 서로 일치한다는 핵심 개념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를 통해 인간의 이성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편적인 자연법을 인식할 수 있으며, 이 자연법이야말로 인간이 만든 모든 실정법의 근본적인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주장은 시대를 넘어 서양 법 철학의 가장 중요한 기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또한 키케로는 인식론의 영역에서는 아카데미아 학파가 내세웠던 개연주의 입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인간이 절대적인 진리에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철저한 탐구와 치밀한 논증의 과정을 거친다면 진리에 가장 가까운, 가장 개연성 있는 결론에는 도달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이러한 회의주의적인 태도는 어느 한쪽에 치우친 독단적인 사고를 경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지적 탐구와 열린 토론을 중시하는 학문적 자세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그리스 철학들을 라틴어로 번역하고 상세한 주석을 다는 과정에서 에센티아 즉 본질, 퀄리타스, 즉 성질, notio 즉 개념과 같이 오늘날까지도 널리 사용되는 수많은 라틴어 철학 용어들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로마 지성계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키케로 철학의 가장 중심적인 부분은 그의 정치 사상, 특히 공화정에 대한 그의 확고한 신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표적인 저서인 De Republica, 즉 국가론과 De Legibus, 즉 법률론을 통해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에게 국가는 단순히 사람들이 임의로 모여 사는 집합체가 아니었습니다. 국가는 법의 공유와 공동의 이익 추구에 대한 사회 구성원 전체의 합의를 통해 형성된 인민의 것, 즉 레스 푸블리카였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국가의 정당성이 소수의 지배자나 특정 계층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시민 전체의 동의와 공동선 추구라는 가치에 기반해야 함을 의미하는 강력한 공화주의적 선언이었습니다. 키케로는 군주정, 귀족정, 민주정이라는 세 가지 기본적인 정치 체제는 각각 그 자체로 불안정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군주정은 독재로, 귀족정은 소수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과두정으로, 그리고 민주정은 어리석은 대중이 이끄는 중우정치로 타락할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이 세 가지 체제가 가진 장점들만을 결합한 혼합정체만이 가장 안정적이고 이상적인 정치 형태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공화정이야말로 군주정적 요소인 집정관, 귀족정적 요소인 원로원, 그리고 민주정적 요소인 민회가 서로를 견제하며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혼합정체의 가장 훌륭한 현실적 사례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직접 눈으로 목격한 로마의 현실은 그의 이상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카이사르, 폼페이우스, 크라수스가 결성한 삼두정치와 같이 강력한 군벌들이 등장하여 공화정의 근간을 뿌리째 흔들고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키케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법의 지배와 공화정의 전통을 수호하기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정치적 역량과 연설가로서의 천부적인 재능을 남김없이 쏟아부었습니다. 특히 그는 필리피카이라는 제목의 연설들을 통해 공화정을 위협하던 안토니우스를 매우 맹렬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이 연설들은 결국 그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키케로에게 공화정은 단순한 정치 제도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정의와 자유, 그리고 시민 각자의 덕성이 실현될 수 있는 유일한 터전이었습니다. 이 소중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기꺼이 바친 그의 삶은 사회 고위층에게 요구되는 도덕적 의무를 의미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전형을 남김없이 보여줍니다. 키케로의 윤리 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후마니타스, 즉 인간다움 또는 인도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단순히 인간에 대한 동정심이나 자비심을 넘어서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후마니타스는 교육과 교양을 통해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이성과 품위를 개발하고 이를 통해 완성된 인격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 후마니타스야말로 인간이 다른 동물과 근본적으로 구별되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며 문명사회를 지탱하는 근간을 이룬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이성을 통해 보편적인 도덕 법칙을 인식할 수 있고 이 법칙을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자신의 본성을 온전히 실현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후마니타스의 가치는 단순히 개인의 내면적 성숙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대한 공적인 의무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키케로는 개인의 행복과 국가의 안녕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시민은 자신이 가진 재능과 능력을 국가의 발전을 위해 헌신해야만 하는 의무, 즉 오피키움을 지니고 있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그의 유명한 저서인 데 오피키이스, 즉 의무론은 그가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을 빌려 쓰여졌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올바른 삶의 원칙과 공직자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매우 상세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유스티티아 즉 정의, 사피엔티아 즉 지혜, 포르티투도 즉 용기, 그리고 템페란티아 즉 절제라는 네 가지 기본적인 덕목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공의 선과 정의라는 더 큰 가치를 항상 우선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특히 키케로는 명예롭고 유용한 것과 도덕적으로 올바른 것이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일 때 망설임 없이 항상 후자를 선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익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부정한 행위도 결국에는 개인의 영혼을 파괴하고 국가 공동체 전체에 심각한 해악을 끼치게 된다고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의 윤리 사상은 개인의 도덕적 완성, 즉 후마니타스와 사회적 책임, 즉 의무를 하나로 결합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당시 로마 사회의 지도층에게 요구되는 가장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명확하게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생각은 후대 서양 사회의 엘리트 교육과 공직, 윤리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사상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키케로라는 인물을 이야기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레토리카, 즉 수사학, 다시 말해 웅변술입니다. 고대 로마 사회에서 웅변술은 단순히 말을 유창하게 잘하는 기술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정치가이자 법률가로서 사회적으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필수적인 능력이었습니다. 키케로는 그가 살았던 시대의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연설가였습니다. 그는 법정에서의 변론과 원로원에서의 연설을 통해 엄청난 명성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연설문들은 오늘날까지도 라틴 문학이 낳은 최고의 걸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키케로는 수사학이 단순히 청중을 현혹시키는 화려한 기교에 머물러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그는 지혜가 없는 웅변은 광기에 불과하며 웅변이 없는 지혜는 무력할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연설가는 철학적인 지혜와 깊은 통찰력을 갖추어야 하며 동시에 그것을 유창하고 설득력 있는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올바른 앎을 의미하는 사피엔티아와 뛰어난 말솜씨를 의미하는 엘로켄티아의 결합이야말로 이상적인 지도자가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의 저서 데 오라토레, 즉 연설가에 관하여에서 그는 훌륭한 연설가가 되기 위한 조건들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그는 연설가가 되기 위해서는 법률, 역사, 철학 등 다방면에 걸쳐 매우 폭넓은 지식을 갖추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논리적인 사고 능력과 뛰어난 기억력, 그리고 청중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는 풍부한 표현력을 함께 겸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키케로에게 수사학은 단순히 개인의 출세를 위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민들을 설득하여 올바른 길로 이끌고 공화국이 추구하는 정의와 공동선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공적인 기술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사상은 이후 서양의 고전 교육 전통에서 수사학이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키케로의 삶은 성공한 정치가이자 위대한 사상가의 빛나는 모습과 함께 공화정의 몰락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격랑 속에서 자신의 신념을 지키려다 결국 실패하고 죽음을 맞이한 비극적 영웅의 어두운 모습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공화정을 지키려 했던 그의 모든 정치적 노력은 결국 카이사르의 독재와 아우구스투스의 제정시대로 이어지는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상은 그의 육체적 죽음과 함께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라틴어로 번역하고 체계화한 그리스 철학의 정수는 중세 시대를 거쳐 르네상스 시대의 인문주의자들에게 다시 발견되었으며 근대 계몽주의 시대의 사상가들에게 매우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그가 강조했던 자연법 사상, 법치주의, 그리고 권력 분립을 통한 견제와 균형의 원리, 마지막으로 공공선에 헌신하는 시민적 덕성의 강조는 존 로크와 몽테스키외를 거쳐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에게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민주공화국의 수많은 기본 원리들은 사실 2000년 전 로마의 한복판에서 공화국을 필사적으로 수호하기 위해 외쳤던 키케로의 목소리에 그 깊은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키케로가 남긴 핵심적인 가르침은 이성적인 사유와 보편적인 도덕 법칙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바탕으로 정의로운 국가, 공동체에 헌신하는 책임감 있는 시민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철학을 서재에만 갇혀있는 현학적인 학문이 아니라 현실 세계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실천적인 지혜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의 치열했던 삶과 깊이 있는 사상은 혼란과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지식인이자 한 명의 시민으로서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영원한 질문을 지금 이 순간에도 던지고 있습니다.